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아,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야고보서 오 장인데요. 같은 본문인데 기도의 두 번째 형태인 찬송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우리 다시 한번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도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첫 번째로 기도는 간구이다. 그래서 supplication, 마음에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다. 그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내 마음과 하나님을 어떻게 하나로 엮을 수 있겠는가. 그것은 믿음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그와 같은 기도는 찬송으로 어, 이어진다. 찬송으로 어, 연결된다. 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key verse는 십삼 절인데요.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고난 당할 때에 예, 늘 기도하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고난의 때는 기도의 때인 것이죠. 어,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고통 중에 드려지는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도 어려운 일이 있었고 지금 혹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과 저 가운데 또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넋놓고 좌절하고 이렇게 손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 성도들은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통해서도 알고 여러분들과 나의 그런 기도 생활 가운데서도 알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려울 때 늘 엎드려 기도하고 또 수시로 하나님 앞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를 정말 확성기처럼 음, 귀에 듣고 다 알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와 뜻에 따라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그 어려움을 기도하지만은 그 어려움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 삶에 주어지게 되고 그 응답은 우리가 찬양으로 올려줘야 된다 또는 감사로 올려줘야 한다는 사실이죠. 어려울 때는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는데 에, 아무런 그런 음, 반응이 없다면 이것은 아, 참으로 믿음의 태도라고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리고 간섭하심에 대한 성도들의 기쁨의 반응이 에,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그리고 신실하심 그리고 자기의 자녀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아버지와 같은 그와 같은 어머니와 같은 그 부모의 성품에 대한 우리의 기쁨의 반응이 뭐냐면은 찬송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응답받고 좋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체험했을 때 꼭 감사하고 찬송하는 거. 여러분, 기분이 좋을 때 자기도 모르게 콧노래가 나오죠. 기분이 좋을 때 자기도 모르게 얼굴에서 이, 이 광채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을 하나님 앞에 꼭 올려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할 때에 이와 같은 감사와 찬양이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시간이 되어야 되지 않겠다. 예배 시간은 우리가 지난주에 기도했던 거, 또 우리 간구가 있겠죠. 그렇지만은 또 한 주간 지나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우리 마음 중심에 묻어왔다가 이 예배 드릴 때 감사와 찬양으로 이렇게 올려드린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움을 청했는데요. 어, 근데 그 일이 잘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다시 전화를 한다든지 편지를 쓴다든지 카드를 쓴다든지, 예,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그 편지를 받을 때 그분의 마음이 어떻겠나. 아, 참, 음, 기쁘다, 보람되다, 이런 기쁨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도 그와 같은 마음의 흐뭇함, 기쁨을 느낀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시편 보니까 온 땅이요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면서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아마 이것은 우리 인생의 그와 같은 그 목적과 같은 시가 돼야 되지 않을까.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거고, 하나님의 영광은 예배와 경배와 찬양과 감사, 이것으로 올려질 때 우리 인생의 목적이 완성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은 다 여러분 그 보시면은 기도문이지 않습니까? 시편은 사실은 이게 찬송이거든요. 히브리인들의 찬송은 시편이었다고. 지금처럼 이렇게 아주 현란한 아, 그런 음의 변화는 없지만은 단조와 같이, 그리고 단순한 곡조로, 그러나 우리의 진심이 담겨져 있는 그와 같은 노래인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다윗 보십시오. 다윗의 시가 거의 <clears throat> 반 이상 되지 않습니까? 백오십 편 가운데. 근데 다윗이 뭐 좋은 일만 있었을 때 시를 지었나요? 아니라고요. 보시면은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 앞에 왜 하나님 나를 멀리하십니까? 하나님 원수가 내 적에서 나를 지금 죽이려고 한다고, 이런 그런 아주 눈물 어린 간구가 많다고요. 그런데 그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에 정말 감격하면서 올려졌던 시가 바로 이 시편의 대부분 다윗의 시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시 중에 시편 사십 편인데요. 일 절, 삼 절, 어떻게 보면 다윗의 인생의 그런 단면을 보여주는 그런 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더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자, 여, 이게 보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지셨다. <laughs> 여러분, 어, 너무 번역이 너무 잘 됐죠. 기가 막힐 웅덩이. 우리 인생에 보면은 기가 막힐 웅덩이. 다윗은 기가 막힐 웅덩이가 그 앞에 늘 놓여 있었던 고난과 그런 환난과 핍박의 연속이 그의 삶이었던 사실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다윗의 삶은 찬송으로 연결되는 그와 같은 고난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응답되는 그와 같은 새 노래의 연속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은 새 노래의 연속이었다는 거예요. 새 노래의 연속은 늘 좋은 일만 있었다는 것이 아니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은혜와 구원을 체험한 감격을 하나님 앞에 새 노래로, 새 노래라는 말은 new song이라 물론 그렇게 여기 번역이 되어 있지만은 새 노래는 아마 새로운 상황 속에서 경험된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고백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새 노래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내 삶에 변하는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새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나의 반응. 이것이 바로 새 노래의 정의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다윗의 삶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삶이 되었다면은 여러분들과 저도 기도 물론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 기도의 응답을 잘 이렇게 팔로우 up해서 하나님 앞에 적절한 감사 그리고 때에 맞는 감사와 그런 음, 기도를 찬송으로 올려드리는 거. 아, 난 노래를 못하는데 어떡하죠? 여러분 뭐 노래 못해도 뭐 잘하는 노래만 노래입니까? 우리 마음 중심이 담긴 노래가 진정한 찬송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기쁨으로 이렇게 감정을 실어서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 내가 혼자 못한다면 예배 시간에 다 같이 부르는 찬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 어, 어, 이, 이, 이 찬송 뭐, 어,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이렇게 한다든지 그런 방법이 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저는 여러분들과 저의 인생이 늘 찬양으로 연결되는 새 노래의 연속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큰 영광을 거두시고, 그리고 우리 삶에는 정말 고난도 많지만 하나님의 은혜도 풍성해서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내 삶에 고난이 넘치지만 하나님의 위로도 넘친다. 그 위로가 아, 감사와 감격의 고백으로 찬송으로 올려지게 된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삶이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오늘도 우리 삶에 채워지는 그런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들을 경험하고 새 노래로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날마다 상황마다 새로운 그런 음, 상황 속에서 체험하면서 그것을 감사의 감격의 고백으로 찬송으로 올려드리는, 그래서 우리 삶의 새 노래가 날마다 넘쳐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귀한 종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